응. 아, 우리 먼저 가시게요? 응. 그래요. 그러면은 이렇게 봉삼 품바 나 지금 줄 한번 타자. 응. 줄 한번 타자. 응. 비록 관계가 없어도 그래도 응. 응. 그래도 솔직히 그래. 다른 품바들은 어, 해마다 여기 와룡문화제가 올해는 이십사 회지만 그래도 해마다 들으면 우리 품바님들은 기본적으로 잘 모르시더라, 그치? 자, 일단은 갑돌이 갑순이 하나 하자. 응, 갑돌이 갑순이 하나 하자. 어, 이거 이거 치워지고 유튜브에 보면 되게 꼴보기 싫어. 응, 치워. 우리 로고가 안 보이잖아. 동그라미 공연단이라고. 자,
야, 우리 이왕이면 있잖아.
음,
밑에 아, 어, 누워서 하자.
왜?
뒤에서 안 보이라고 다 서서 있잖아.
아니, 그러면 안 되는 거야.
<laughs> 다 서서 있잖아.
그러면 안 돼.
누워서 있으면 안 보이니까 들어올 거 아니야.
사람은 양심을 곱게 써야 돼. 그래야 좋은 일만 생기는 거요.
아니야, 난 양심 똑바로 쓰고 있어.
응, 응.
이왕 앉아서 구경 얼마나 좋아. 그지? 예. 그래서 다들 아침에 나올 때 약 드시고 나오셨나봐. 다들 비아그라 드시고 나왔는 거 다 서서 계시잖아. 어, 앉아서 얼마나 좋아. 그래요. 고마워요. 역시 배운 사람들은 다르다니까. 어. 아직도 서 있는 분들은 유치원 안 나오신 분들이요. <laughs> 그래, 앉아주세요. 어, 잠시 앉아 뭐 보시더라도 앉아서 구경하시면 하는 우리도 힘이 나잖아. 그래, 안 그래요? 그렇지요? 그래요. 어. 그래서 음, 그래, 한곡 하자. 어. 자,
하고 싶은 말 있으면 더 해. 처음 마이크 잡아보잖아.
어, 아니야. 아, 다 했어.
다 했어?
<laughs> 어, 어, 예, 그래도 어, 그 뒤에 있는 누나들도 앉으시오. 잘해드릴게. 그래. 어차피 이제 마지막 타임이라서 어, 이제 더 이상 보일 것도 없고 볼거리도 없어. 여기가 마지막 코스예요. 어, 편안하게 구경하시다 가시면 돼요. 그래, 안 그래요? 그렇죠? 어, 아직도 서 있는 분들은 정신 상태가 별로 안 좋으신 분들이 같아. <laughs> 자, 그래서 한번 가보자.
어, 갑돌이 갑순이?
이 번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세요. 이 번 마이크. 이 번 마이크 조금만 내려주세요. 이 번. 이쪽에 거. 이쪽에, 이쪽에.
응, 처음 봐야지.
어. 참바에 조금만 내려주세요. 하우리 마이크.
응.
음. 그건 왜 나와?
아니, 그거, 그거 필요 없어요. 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차라리 줄 타다가 내가 지려버렸으면 하는 이런 개고생은 안 하지. 치워요, 치워. 괜찮아, 치워, 치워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응. 자, 응. 가자. 차렷! 이삐게 경례. 자, 신랑 신부 맞절.
아저씨, 보여주세요.
우리 우리 별이가 춤을 이렇게 추네. 우리 별이가.
각설이와 각설이 한 마을에 살아들에요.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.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. 겉으로는 척했더래요. 모르는 척 했더래요.
그러다가 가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. 시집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대요. 가순이 마음은 가뿐이 뿐이래요. 겉으로는 아, 오예. 안 그런 척 했더래요.
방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가더래요. 장가간 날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. 홍삼이 마이를 윤경이 뿐이래요. 겉으로는
마지막 클라이막스.
끝까지 것 해드려요. 끝까지 것 해드려요. 끝까지 것 해드려요.
그래.
차려 경영. 아이고. 아유, 또 들을만 하셨어요? 아, 재수없지 않았죠? 재수없다, 박수! 아무도 없다, 야. <laughs> 어, 한 번만 더 할까, 그러면?
그래도 앵콜은 안 나왔지만 하나 하나 더 할게요.
한 번 더 할까?
어, 어?
응. 당신이 좋아.
아니 그거 말고, 어? 영감 왜 불러 그거 있잖아. 잘했군 잘했어.
<laughs> 야, 바로, 바로 그냥, 어, 바로 들어오네.
바로 복수가 들어오네.
어, 바로 그냥 사정없이 들어오시네, 그냥. <laughs> 자, 우리 너무 쉽게, 아이고라, 그거. <laughs> 잘했군, 잘했어. 아이고, 뭐 이런 거 주시고, 아이, 감사합니다. 안 주셔도 되는데, 아이고.
안 줘도 되는데.
아, 자꾸 주시면 부담스러운데. 음. 야, 우리 가지 말고 밤새도록 하자, 야.
응.
계속 돈 나온다, 야.
너 혼자만 있어. 나 갈 거야. 응.
<laughs> 어, 참, 더 하자.
어, 그거.
음. 자, 박수 치면서!
영감 빗줄에 띄워놓던 태극기 한 쌍을 보아서 어째서
왜 그러? 보아지. 이 몸이 늙어서 몸무시 나려고 먹었지.
잘했군 잘해
잘했군, 잘했군, 잘했어. 아구나!
왜 불러요?
약간 빼어놓은 언덕이 황소를 보아나.
보았죠.
어째나.
진정진 호람이 창지를 비천에 두었지.
잘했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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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그게 내 마누라지. 아휴,
영감 사당채 비워두고 자식들 천재를 받아서 어째서
왜 불러? 바다지. 방앗간 차리려고 은행에 적금을 들어지.
잘했군 잘했어
잘했군, 잘했군, 잘했어. 마누라!
왜 불러요?
복덕방 허영감이 장기를 둔다고 왔었나?
왔었죠.
뭐랬나?
장일은 그만두고 태권도 배우러 갔대지.
잘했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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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그게 내 마누라지.
<laughs> 차렷 경례.
차렷 경례. 아, 그래도 혼자 하보다 둘이 제대로 했던 게 있어가지고, 그래서 여러분들 또 새로운 모습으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 시간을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음악 준비됐으면요, 음, 제가 스타트 할 때 주시면 돼요. 어, 요거 저거 안 그려놨네요. 지팡이? 지팡이 미리 준비를 해놨어야지. 예. 뒤에 보면은, 예, 지팡이가 있을 거예요. 뒤에 보면은. 예. 제가 갑자기, 갑자기 보여드린다 해가지고 우리 식구들이 준비를 못했는데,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할 때까지는 해야지. 자, 그래서, 음. 자, 내 땅이 고르지를 못해요. 그래서 하다가 혹시 실수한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이해하시면, 예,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자.